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이십칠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SK케미칼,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케이케미칼은 오늘 플러스 삼 점 일일 퍼센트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삼십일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자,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시월 이십일일 날과 시월 이십이일 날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 어, 시월 이십일일 날에 이때, 어, 다시 제가 리뷰를, 어, 작도를 해가지고 기술자분들 다시 해가지고 진행이 지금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가격이, 아, 가격이 아니고 이게 이미 전부 다 종료가 된, 거래가 끝난 종목이고요. 어, 그리고 시간이 조금 이제 지나서 제가 최근에 한 이십일일부터 제가 다시 리뷰를 진행을 해서 다시 그 기술적 분석을 해서 제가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이, 그리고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어, 말씀을 해드린 이제 종목인데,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제 그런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까지 지금 진행이 됐고, 현재 오늘날의 가격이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오른 모습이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봤었을 때 지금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지금 확률에 기반해서 베팅이 지금 진행이 됐고 매매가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고 오늘 한 플러스 삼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는데 아마 이런 레벨에서 서포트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서포트 레벨로 작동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아직까지 매도에 대한 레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확실하게 이런 레벨에서 지지가 나와줄 수 있는지, 아니면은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되면서 우리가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이십만 팔천오백 원에서 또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아볼 수가 있겠죠. 만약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면은, 어, 그런 식으로 빠지게 됐을 때의 전략과 이제 올랐을 때의 전략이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가 확인을 이제 하면서 진행을 방향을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일 차 매수가 기준으로 만약 올라버리게 된다면은 제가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매도 레벨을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는, 말씀을 드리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매도 레벨에서 매매를 이제 하시면 되고, 만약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면 우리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어, 이만, 아, 이십만 팔천오백 여기서 또 이 차 매수를 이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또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매도에 대한 레벨을 제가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에스케이케미칼도 마찬가지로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 아시겠지만 제 매매 전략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제 익-, 이제는 익숙하실 거라고 뭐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은 뭐 최근에 뭐 두 번이나 리뷰를 진행을 뭐 했고, 뭐 동일한 관점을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일 차 매매가 이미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해 드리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